영파씨의 무대였습니다.
아,
야, 이렇게 또 큰 무대에서 만나네.
에이,
춤 너무 잘 추는 거 아니야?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오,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영파씨입니다.
파씨! 영파씨! 황치열 씨!
어디 가노?
<laughs> 오, 큰 무대에서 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에요. 우리 스튜디오에서만 보다가.
예.
맞아요.
어때요? 여기서 보니까 좀 더 다른 느낌이죠?
네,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너무 신나버렸어요, 지금.
네.
심지어 오늘 5만 명이 오셨어요.
예.
진짜요?
예, 눈에 보이지 않죠?
잘 안 보이죠?
네.
예.
예.
저 뒤로 저 보이는 게 다 사람입니다, 지금.
아,
예.
아, 그러니까요. 와, 에잇 너무 좋습니다.
예.
구미는 와봤어요? 우리 멤버들 어때요? 여기 부산 멤버가 하나 있지 않아요?
맞아요.
맞아요.
가깝잖아요. 부산 좀만 내려가면 있는데.
네, 맞습니다. 근데 한 번도 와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처음이에요.
네.
근데 사투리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제가
<laughs> 바로 걸렸어 지금. 진짜요?
진짜요?
진짜 나올 때부터 걸렸어요.
<laughs> 아, 너무 좋다.
진 할 때부터.
자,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시니까 조금 더 분위기 한번 띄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
네.
네, 어떤 노래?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그 노래죠?
네, 맞습니다.
네.
XXL XXL.
XXL.
영파씨
네.
예!
XXL!
Go!